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.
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나이까? 이는 당신의 종들과 양떼를 지켰음을 당신께서 들으신 연고니이까? 왕의 기이 여기심이 그처럼 클 것이 무엇이니이까? 보소서, 나는 사람이요 왕의 종이오니 무엇이든지 옳은 것으로서 왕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행할 것이나이다.
당신은 뉘시오니까? 당신은 모든 것을 아는 저 위대한 영이오니까?
아니니이다.
그러하다면 당신은 내 마음의 생각을 어찌하나이까? 당신은 담대히 말씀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내게 말씀해 주소서. 만일 당신이 이 일에 관하여 나에게 말씀해 주시면 무엇이든지 당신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당신께 드리리이다. 또 필요하다면 나의 군대로 당신을 지켜드리겠나이다. 그러나 그들 모두보다 당신이 더 강한 줄을 내가 아나이다. 그럴지라도 무엇이든지 당신이 내게 원하시는 것은 내가 당신께 드리리이다.
무슨 능력으로 이러한 일을 하는지 말씀드리면 제 말에 귀 기울여 주시겠나이까?
예, 당신의 말씀을 모두 믿겠나이다.
당신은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나이까?
그 뜻을 모르겠나이다.
당신은 위대한 영의 계심을 믿으시나이까?
그러하오이다.
이는 곧 하나님이시니이다. 당신은 하나님이신 이 위대한 영이 하늘과 땅에 있는 만물을 창조하셨음을 믿으시나이까?
예, 그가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줄 내가 믿나이다. 하오나 하늘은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.
하늘은 하나님과 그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이 거하는 곳이니이다.
그것은 땅 위편에 있나이까?
그러하니이다. 또 그는 사람의 자녀들을 모두 다 굽어보시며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다 알고 계시니이다.
당신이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을 내가 믿나이다.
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나이까?
나는 사람이요. 나는 이 백성에게 이러한 것들을 가르쳐 그들로 의롭고 참된 것에 지식에 이르게 하도록 그의 성령으로 부르심을 받았나이다. 또 그 영의 일부가 내 안에 거하사 하나님께 있는 나의 신앙과 소망을 따라 내게 지식과 또한 힘을 주시나이다.
당신이 나를 가르쳐 주길 바라나이다.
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나이다. 하나님이 자기 형상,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보니 그것이 좋았나이다. 그리고 아담과 이브가 금단의 열매를 먹은 후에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나이다. 그리고 메시아는 사람의 자녀들을 타락에서 구속하시고자 때가 찰 때 오시나이다. 또 그는 죄를 위한 희생으로 자신을 바치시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나이다.
당신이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을 내가 믿나이다. 오 주여, 니파이 백성에게 베푸신 주의 풍성하신 자비를 좇아 나와 내 백성에게도 베풀어 주소서.
라모나이!